네, 안녕하세요. 에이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또 새로운 데스크 셋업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나왔는데요. 어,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케이사존이라는 커뮤니티에서 양파 닉네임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데스크 셋업은 언제부터 좀 관심을 갖게 되신 거예요?
본격적으로 한 거는 작년 초쯤부터,
작년 초면 이제 한 일 년 반 정도 꾸미기 시작한 게, 어, 전체적으로 견적이 어느 정도가 <laughs> 들어간 건가요?
예, 본체 제외하고는 한 팔백에서 팔백오십 정도 들어가고, 본체, 네, 네네,
네. 아, 그런데 여기는 본체도 지금 small form factor로 하셔가지고 이 본체까지 하면은 대략 천삼백 정도?
한 천삼백 좀, 네,
아, small form factor가 확실히 좀 비싸긴 하죠.
네.
혹시 어떤 일을 하세요?
아, 저 그냥 일반 회사 다니고 있고, 디자인이나 이런 관련된 일은 아니고요.
네네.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이런 레퍼런스 같은 걸 좀 참고하신 그런 게 좀 있나요?
커뮤니티에서 둘러보면서 그거 보고 맞췄던 것 같아요.
네네.
따로 뭐.
알겠습니다. 그러면 <laughs> 요거는 한번 제품도 보면서 살펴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네, 그럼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면은 요렇게 되어 있어요. 진짜 일단 모니터가 압도적인 것 같아요. 일단 요건 어떤 제품이에요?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삼성의 이제 오디세이 지 나인 오엘이디.
네, 지 나인. 가격대가 <laughs> 상당히 많이 차지하겠네요, 여기서.
네, 한 이백만 원 정도 하고 있고요.
이 정도 사이즈를 근데 사용하면은 한눈에 안 들어오지 않아요?
그 게임할 땐 살짝 당겨놓고 <laughs> 예, 예.
오히려 당겨 놓는다고요? 앞으로 가까이?
그 레이싱 게임 같은 거 하면은 이제
아,
자주 하진 않는데 모니터를 사다 보니까 하게 되더라고요.
아, 이걸 누리기 위해서.
<laughs> 네.
사실 이게 너무 길면은 약간 전 롤 같은 거밖에 안 해가지고 미니맵 안 보인다 하잖아요, 이쪽에.
아, 네, 맞아요. 어, 해봤는데 눈에 안 들어와요.
네, 그니까요.
<laughs>
이게 한눈에 거리는 다 보이긴 하는데 뭐 삼거리까지 다 보이는데 맵이 안 보인다고.
맞아요.
어, 그런데 요 위에 모니터 조명의 경우에는 따로 꺾어지는 건 아니고 일자형이네요.
네. 네, 이거 각도 조절은 여기서 이렇게 되고, 이게 샤오미 미지아 제품인데 한 사만 오천 원 정도 했거든요.
아, 네네.
예, 이거는 얘는 여기 따로 컨트롤러가 있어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비싼 거구나. 원래 샤오미 이런 바가 이, 삼만 원 정도 굉장히 가성비인데 요건 따로 컨트롤러가 있어가지고.
네. 예. 네네.
아, 알겠습니다. 요게 근데 곡률이 있는 모니터잖아요.
네네.
근데 일자형을 쓰면은 따로 불편하진 않아요?
곡률이 심하진 않아서 크게 불편한 거는 모르겠더라고요.
네.
저도 그 고민을 좀 했었는데 꺾여져 있는 거는 또 그 컨트롤러가 없는 것 같아서.
어, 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전 진짜 제일 궁금했던 게 요 엘지의 뭐였죠? 요 큐엠이었나?
이십팔 엠큐 칠팔공 듀얼업 모니터.
엠큐.
네.
그쵸. 요 제품 저 실제로는 처음 보거든요.
네.
이거 실제로 사용할 때 어떠세요?
여러 가지 띄워놓고 쓰기에는 보기가 편하더라고요.
어, 혹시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평소에 쓸 때는 이제 뭐 이렇게 디스코드도 켜놓고,
아, 이렇게 딱 분할을 이렇게 시켜놓는 거구나.
예, 뭐 이런 식으로 다 켜놓고요. 또 여기는 뭐 카톡 띄워놓고, 이제 이쪽은 게임 화면이 떠 있으니까.
아, 네. 아, 게임 하면서 이쪽에서 뭐 디스코드, 카톡 이렇게 메신저 위주로.
예,
근데 이것도 상당히 가격대가 좀 있을 텐데.
예, 맞아요. 그때 한 팔십오만 원 했던 것 같아요.
칠십 얼마, 팔십 얼마. 네.
예,
아, 근데 이거 보니까 좀 땡기긴 한다. 사고 싶네요, 이것도.
예, 좋긴 한데 막 추천은 못 하겠더라고요.
네.
가격 때문에.
<laughs> 네.
<laughs>
근데 요거는 모니터 arm이 이게 기본으로 나오는 건가요?
아, 이거는 네, 달려 있어요. 스탠드가 따로 없고 arm이 달려 있어가지고.
아, 아, 그리고 뒤쪽에 포트 구성을 보면은 뭐 기본적으로 upstream, upstream까지 있어가지고 요걸로 유에스비 활용할 수 있긴 하네요.
네. 아, 그리고 이거 기기가 두 가지를 한 번에 연결할 수도 있거든요.
네네.
뭐 컴퓨터 두 대를 연결해서 위아래 나눠서 쓸 수도 있고.
아, 아예 제품 자체, 그 컴퓨터 자체를 두 대로 쓸 수도 있는 거예요?
네.
또 이게 잘 활용할 수 있는 분들이 하면은 또 괜찮을 것 같기도 하네요, 이게.
네. 저도 지금 한 대를 더 컴퓨터를 드리려고. <laughs> 네.
그, 아, 그래요?
이거 하나 만들고 있거든요. 이것도 컴퓨터인데, 네.
아, 이거 녹투아. 또 이것도 small form factor로 하시려는.
예. 이제 서브로 해가지고 모니터 한번 써먹어 보려고.
네네. 그러면 아, <laughs> 위아래로 나눠가지고요?
<laughs> 네.
아, 그 시스템도 굉장히 좀 재밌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지금 여기 small form factor 얘기 나온 김에 이쪽에 또 small form factor가 있잖아요.
네네. 네.
이 두 번째 또 서브컴도 이런 걸로 하시려는 거예요?
아니, 요거는 이제 메인이고, 저거, 이, 이게 컴퓨터거든요.
네. 어? 아, 이게 컴퓨터예요?
예.
아, 네네네네네. 아, 이거 전 팬만 있는 건 줄 알았어요. 녹투아 팬만 있고 뭔가 녹투아 팬 치고는 뭔가 케이스가 있네 이 생각을 했는데.
원래는 이제 데스크 미니라고 이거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로 기성품이 나와요.
네. 네.
메인보드만 떼서 small form factor도 하시는 분들이 쓰리디 프린터로 케이스를 뽑아서,
아, 이 기성품이 아니군요.
예,
그럼 여기 안에 있는 시스템은 뭐뭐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라이젠으로 해서 오천육백 지, 예, 그 어느 정도 쓸만은 해서 거기다가 뭐 램 한 십육 개가 넣어놨고요.
네. 야, 그럼 꽤 괜찮네요. 네. 네. 야, 사실 웬만한 분들의 메인 컴퓨터를 하는 정도도 되고, 네.
아, 그쵸. 사무용으로는 뭐 충분히 쓸 수 있어서, 예,
아, 외장 없이 내장으로만 해가지고요. 오, 어떤 용도로 이걸.
아직까지.
<laughs> 아, 일단 사놓고서 그 다음 활용하겠다.
<laughs> 예, 아, 이거 케이스를 어떻게 구하게 돼가지고 이제.
이거 씨피유만 돌리면은 요 쿨러로도 충분하죠.
그쵸, 네.
어, 실제로 이 먼지 같은 경우에는 또 괜찮을까요?
어, 아직 사용을 안 해봐서. <laughs> 예, 아직 씨피유를 구매 안 해가지고.
아, 아, 이건 최근에 이제 들여놓으신 거예요? 이야, 이거 너무 탐난다, 이런 거.
들고 다닐 수도 있겠더라고요. 전원도 C타입으로 할 수 있다고 그래서 그 젠더를 끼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거의 그냥 약간 맥미니 같은 그런 느낌.
예,
실제로 그럼 이건 가격으로 따지면 대략 어느 정도일까요?
사십에서 오십 정도 할 거예요.
너무 괜찮은데. 그럼 이런 쓰리디 프린터를 뽑아주는 그런 도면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게 공유가 되는 거예요?
네네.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아직, 그러니까 어떻게 연락이 돼가지고 그냥 싸게 구해온 거거든요.
어, 어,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또 small form factor 메인 피씨가 있는데 여긴 시스템이 어떻게 되어 있나요?
네. 라이젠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laughs> 사공구공 들어가 있고요.
아이고, 아유, 네. 끝판왕이.
<laughs> 컴퓨터 본체만 하면 사백오십에서 오백 정도.
세상에, 네. 근데 안에 있는 메인보드 같은 것도 이 small form factor에 들어가는 걸로만 따로 구성을 해야 되잖아요.
예. 네, 그쵸.
그러면 또 가격대가 좀 확 올라가죠.
메인보드도 한 사십에서 오십 정도까지는 할 거예요.
이야, 이렇게 하면 근데 쿨링 같은 경우에 괜찮나요? 네.
원래는 이거보다 더 작은 걸 썼었는데 이렇게 게임을 좀 하고 이러다 보니까 발열이 해소가 안 돼서 그래도 그나마 좀 큰 쿨러가 들어가는, 아마 얼마 몇 대 없으실 거예요, 이거는.
네. 아, 네네. 이거 위에 외부에 나와 있어도 너무 예쁘네요, 이거는.
<laughs>
와, 씨. 요즘엔 진짜 저는 약간 엘이디 없는, 알지비 없는 그런 것도 정말 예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도 원래 알지비 많고 뭐 all white, 뭐 all black 다 했었는데 결국엔 그냥 심플한 걸로 돌아오게 되더라고요.
네네. 네네. 아, 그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데스크를 좀 살펴보면은, 어, 먼저 요 의자의 경우에는
사이즈 오브 체어입니다.
베이직 모델이네요. 저랑 같은 것 같은데 이거 어때요?
네네. 네.
사용해보니까 어떠세요?
어, 처음에 되게 만족하면서 썼는데 자꾸 쓰다 보니까 이제 더 윗급으로도 가더라고요.
익숙해져. 아, 아, 익숙해져서 감흥이 없다가 아니라 더 가고 싶다였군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어, 그리고 밑에 있는 요 발받침대는?
로우모 이 단 발받침대인데요. 이건 한 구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진짜 발받침대는 로우모가 진짜 꽉 잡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많이들 이거 쓰시더라고요.
그 위 이렇게 이 단으로 되어 있으면 위쪽 단은 그렇게 사용을 많이 하시나요?
네, 저는 자세를 자주 바꾸는 편이라 이제 다리 올리고도 있어서 위단도 잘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어, 알겠습니다. 그리고 위쪽 시스템 이제 다시 한번 돌아보면은 여기 데스크 선반을 또 따로 해두셨네요. 요건 어떤 제품이죠?
그 해외에서 이제 그루브메이드라고 유명하고 좀 비싼 제품인데 <laughs>
네네. 그쵸. <laughs> 거의 한 육십만 원, 칠십만 원 한다는 들여올 때.
예, 좀 국내 업체에서 이제 비슷하게 해서 만들었는데 퀄리티가 좀 괜찮더라고요.
네. 어, 네네.
플로우웍스의 앳워크 모니터 선반.
아, 네, 이게 상당히 만듦새도 괜찮고 이렇게 중간중간 하나씩 이렇게 다 나눠져 있는 것도 수납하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어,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제품은?
베이스어스의 파워콤보라는 제품인데 유에스비 C타입이랑 A타입 둘 다 꽂을 수도 있고, 여기 보면은 그 콘센트도 따로 넣을 수 있어요.
네네. 네. 네. 그쵸. 이게 또 양쪽으로 돼 있어가지고, 음, 저도 최근에 알리에서 이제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어, 생각보다 좋아요, 이거.
예. 네, 맞아요. 이거 편하더라고요.
네네. 그리고 바로 앞에 요 C타입으로 육십오 와트 충전을 할 수 있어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 여기. 그냥 white and black 약간 요 정도까지만 색깔이 좀 가능하고, 우드톤은 그렇게 안 맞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렇게 조명이랑 같이 있으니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것도.
음,
그, 네.
사실 원래는 이거를 노리고 한 건 아니고 all white였는데 이제 우드로 넘어가면서 책상은 이제 나중에 이사 가면 <laughs> 바꾸려고.
네. 네. 아, 아, 아.
근데 또 막상 해놓으니까 나쁘지 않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여기 조명도 되게 어, 예쁜데, 어, 양쪽이 또 나눠져 있네요, 이게?
아, 이게 지금 모니터랑 연동을 해놔가지고.
아, 아, 아. 그러게 약간 푸른색 계열로 돼 있고 붉은색 계열로 돼 있고, 뒤에 조명은 어떤 조명이에요?
네. 필립스 휴 그라디언트 오십오 인치용 티비용으로 나온 건데 좀 밑에를 많이 구부려서 사십구 인치라 어, 어떻게 되더라고요.
아, 아, 구부려 가지고 쓸 수 있는 그런 거예요?
네.
어, 모니터에 이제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쑥 감겨져 있는.
예, 게임할 때 연동되는 거 보면은 괜찮더라고요.
네. 아, 그, 그 뽕맛이 또 있죠, 그게.
네. <laughs>
아, 그리고 여기 또 스트림덱까지 또 사용을 하고 계시네요.
네.
여기 이제 진성 약간 테크충에 느껴지는 게 항상 이런 걸 띄워놓는다.
자꾸 확인하게 되죠. <laughs>
그렇죠. 이게 또 약간 띄워놓으면 항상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이제 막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이러면은, 아, 이게 내가 너무 과한 스펙을 샀나?
맞아요.
그래서 좀 아쉽다가도 백 퍼센트 가는 꼴을 못 봐요, 또.
너무 과해도 안 되고 너무 낮아도 안 되고.
그렇죠. 그러니까 백 퍼센트 하면 어, 내 거 부족한가? 이런 생각도 들고, 이게 약간 좀 늪이에요, 늪. 어, 근데 스트림덱은 어떤 용도로 사용하고 계신 거예요?
거의 지금 보신 것처럼 저거 <laughs> 저거 용도로 많이 쓰고, 밑에 이제 노브는 아직 기능이 그렇게 많지 않아 가지고 볼륨 조절 정도로만 쓰고 있어요.
<laughs> 아, 네네.
저는 따로 작업을 하는 게 아니라 가지고.
음, 볼, 아, 알겠습니다. 이게 실제로 뭐 커스텀도 좀 많이 가능하다고 듣기는 했어요.
네, 맞아요.
어, 그리고 밑에 있는 이 데스크 매트는,
오비키 데스크 매트입니다.
그쵸, 요것도 너무 이 선정리에 깔끔한 선반이 이 데스크 매트죠.
<laughs> 근데 요거는 살짝 고민을 했어요.
요것도 가, 네.
그 기존에 쓰던 게 뭐 비싸봤자 오만 원이었는데 한 십삼만 원 정도 하니까, 예, 이상하게 이거는 좀 가격을 따지게 되더라고요.
네. 아, 십, 아, 십만 원대로 갑자기 훅 올라가니까. 아, 그래요? 데스크 매트는, 아니, 요런 친구들은 오백만 원 쓰면서.
<laughs> 네. <laughs>
근데 진짜 데스크 매트가 은근히 이 책상에서 많이 차지해가지고 분위기를 확확 바꾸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거의 조명급으로.
네.
실제로 사용해보니까 어때요?
가죽인데 그렇게 뻑뻑한 느낌도 크게 없고, 저는 에프피에스 이렇게 빡겜 유저가 아니어서 되게 잘 사용하고 있어요.
네. 네네.
뭐 사용하는데 불편함도 없고, 뭐 여기 밑에 이렇게 종이도 끼워 넣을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써본 적은 없고.
어, 네네. 아, 그쵸, 그쵸. 네네. <laughs> 어, 그리고 블랙에 근데 이 키보드도 되게 잘 어울리네요. 요건 어떤 제품이에요?
키보드는 이제 뚝서플라이라고 커스텀 키보드 회사로 알고 있는데, 뚝서플라이, 예, 거기서 나온 엑스오엑스 칠십이라고, 예, 공제 가격이 한 오십만 원 정도 했던, 예.
뚝서, 뚝사 플레이요? 뚝서플라이. 아, 네네. 어. 야, 이건 진짜 처음 들어본다. 하, 가격대가 또 있군요, 요거는. 어, 네.
이거 보면은 위에 에프 일 그 배열이 없어요.
네네.
딱 칠십 퍼센트 정도 배열인데 요 정도가 딱 이쁜 것 같더라고요, 저는.
오. 오, 그럼 칠십 퍼센트 배열 중에서는 그래도 방향키까지 저 온전하게 있어가지고.
네.
그래서 제가 궁금한 게 요, 요 제품을 몰라서, 요건 이제 약간 매니아층에 있는 제품인가요?
네. 흔하진 않은 것 같아요. 일단 배열부터도 대부분 미니 배열하면 육십 퍼센트대 배열 많이 쓰시고, 저는 이제 제가 하는 게임이 이쪽이 좀 필요해서 <laughs> 그래서 그 너무 작은 배열은 쓰기가 힘들더라고요.
네네. 네네. 그쵸. 네네. 네. 아, 네네. 텐키리스에서 딱 F키만 빠진 건 처음 보는 것 같아서.
네. 요 몇 달 사이에는 그래도 이 배열이 좀 많이 생산되고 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근데 요 브랜드 제품을 선택한 이유가 있나요?
그 당시에는 이 배열이 이거 하나밖에 없었어요.
아, 또 서칭을 엄청 하셨구나.
예.
어, 그리고 여기는 또 palm rest도 상당히.
아, palm rest 요거는 키팸이라고 키보드 이제 카페가 있는데, 네, 거기서 올해 초쯤에 운영진 분들이 palm rest를 제작을 하셨어요.
네. 아, 네네네. 네.
그래서 raffle 해가지고 제가 당첨돼서 그렇게 구매하게 됐습니다.
아, 네네. 야, 아, 이거, 네.
여기는 알루미늄이고 요거 원목이거든요.
네네.
이 원목만 또 따라 갈아 낄 수가 있어요.
아, 요것만 따로 갈아 끼우면서 분위기를 바꾸는 거예요?
네. 근데 밑에는 다른 거는 대부분 통 원목인데 여기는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아, 어, 그리고 여기 키보드에 연결된 요거는 어떤 케이블이에요?
이거 로얄 케이블이라는 업체에서 제작을 한 건데, 항공 케이블은 항공 케이블인데 대부분 이제 코일형으로 된 걸 많이 쓰시잖아요.
네네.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코일형으로 된 게 좀 거슬리기도 하고 불편해서 그냥 일자로 된 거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어, 알겠습니다.
여기 재질도 선택해서 다 제작할 수 있고요.
네.
이렇게 중간에 탈착이 되겠는데 이렇게
네, 와, 알겠습니다. 요건 가격대가 그럼 어느 정도예요?
한 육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래도 항공 코일, 그, 코일형이랑 또 가격대는 또 비슷하네요.
네, 비슷해요.
요건, 어, 취향껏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다.
네, 여기는 커스텀이라 대기를 좀 하셔야 될 거예요.
오. 아, 그래요?
저도 한 한 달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한 달이나 기다려요?
네.
어, 알겠.
키보드 하다 보면 이제 그 정도는 애교라.
아, 그, <laughs> 아, 이 친구도 좀 많이 기다렸나요?
걔는 한 팔 개월?
팔 개월?
제일 오래 기다렸던 키보드는 이 년 좀 넘은 것도 있었어요.
어, 그 정도면 까먹는 거 아니에요, 근데?
업체가 이제 돈 먹고 날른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 <laughs> 문제가 좀 있었어가지고
그쵸, 그 정도 급인데 거의 이 년이면은, 어, 그 중간중간 그런 경우에는 또 소식을 알려주거나 그러나요?
예, 연락이 되기는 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또 마우스는 레이저의,
이건 이제 레이저 데스에더 브이쓰리 프로. 가볍고 제 손에 딱 맞아서 좋더라고요. 알지비 하나도 없이 그냥 깔끔하게 심플하게 돼 있고,
네네, 심플하게. 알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또 닉시간 튜브 시계가 있는데 또 요런 거는 또 처음 보네요.
요거는 저희 알리에서 구매해가지고 <laughs> 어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초 단위로 저렇게 표시되는 게, 예, 보기 좋더라고요.
아, 그쵸. 보통은 여섯 개짜리로 되어 있는데 여긴 초가 따로 하나 뭉쳐져 있네요.
네. 네. 최근에 구매한 건데 한 육만 원 정도.
네.
네.
아, 어, 근데 진짜 이런 걸로 분위기가 있고 없고가 많이 다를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 있는 스피커는 어떤 제품이에요?
이거 아이케이 멀티미디어의 iLoud 엠엠이라고 하는데, 제가 스피커 또 찾다 보니까 커뮤니티에 누가 데스크셋업 올리신 거 봤는데 어, 스피커 중에서도 사이즈가 좀 작고 이쁘더라고요.
네. 네. 네네. 네.
또 찾아보니까 성능도 또 꽤 괜찮다 그래가지고.
그러게요. 네. 네네. 이게 공간 차지를 별로 안 하면서 살짝 둥그런 이런 디자인이 돼 있어서 예쁜 것 같아요, 이거.
네. 네, 맞아요.
어, 알겠습니다. 어, 그리고 혹시 밑에 이쪽에서 또 보여주실 제품이 있나요?
아, 요거는 최근에 산 건데 이제 이게 네, 스위치거든요.
네. 어? 스위치예요?
이제 여기 밑에 보시면 콘센트에다 저렇게 꽂는 건데 저기서 이제 누르면은 전원 공급을 아예 뺐다 꼈다 할 수 있어요.
네. 아, 네네네. 아, 어, 되게 여러 개가 근데 이게 컨트롤이 가능한가 보네요.
삼십 미터까지 된다고 알고 있어서 지금 방에 이쪽이랑 저 양, 양쪽에 콘센트 하나씩 꽂아놨어요.
아, 아. 그렇게 해가지고 컴퓨터 하나 그리고 에어컨 하나 있는 거는 요 뒤쪽에 있는 요 에어컨인가요?
네, 맞아요.
야, 좋다. 이런 게 숨어있는 또 몰랐네요. 확실히 이런 선반이 제가 최근에 저는 선반을 드렸거든요.
네.
저는 모니터 암을 쓰니까 필요 없다 이 생각이었는데 써보니까 있으면 확실히 깔끔해지더라고요.
아, 맞아요.
그리고 이제 왼쪽으로 돌려보면 또 마이크도 제 생각에 진짜 이게 항상 엠브이 세븐 나오면은 이게 왜 일반인 집에 있을까?
아, 네.
<laughs> 방송을 하시는 걸까? 이 생각이 항상 있거든요.
저도 원래 저 정도까지는 살 생각이 없었는데 <laughs> 회사 복지몰에 보니까 저걸 또 팔더라고요.
네. 아, 네네네.
음, 복지 포인트로 하나 가져왔습니다.
아, 또 좋은 곳에 다니시군요.
<laughs>
저 혹시 실례지만 회사가 어디?
아, 저 테슬라 지금 다니고 있고.
어? 아, 그래요?
<laughs> 예.
아, 그래가지고 이런 복지 포인트가 나오는 거구나.
음,
그러면 이제 또 왼쪽으로 살짝 시선을 돌려보면은 또 재밌는 제품들이 좀 있어요.
네.
요거 면도기 있잖아요.
아, 네네.
이렇게 또 거치대 들어가는 거는 좀 꽤나 가격대가 있는 제품 아닌가요?
어, 요게 아마 제일 윗단계 제품일 거예요.
아, 그 람데시.
어, 네, 맞아요. 엘브이 구십칠인가?
아, 아, 요건 실제로 썼을 때 어떠세요?
되게 좋아요. 이게 람데시가 약간 절삭력은 좋은데 피부에 상처가 난다 뭐 이런 말이 있었는데 절삭력이 좋아서 상처 날 때까지 될 일이 없더라고요.
네. 그쵸. 네네. 네.
피부가 좀 약한 편인데 뭐 이거 바꾸고 나서는 되게 트러블도 많이 없고.
네네. 오. 아, 그래요?
네.
오, 알겠습니다. 어, 그리고 사실 저 궁금했던 게 이제 여기가 혼자 사용하는 방이잖아요.
네. 아, 창문형, 네.
여기 창문형 에어컨 이걸 달으셨는데 이거 실제로 후기는 좀 어떠세요?
일단 없는 것보다는 훨씬 낫고요.
그쵸.
네, 좀 소음이 좀 있다 보니까 파세코 이 점 오 세대라 조금 지난 제품에서 소음이 살짝 있어요.
네네. 이게 네네. 아, 그쵸. 아마 삼 세대인가 사 세대부터인가 좀 소음이 많이 좀 줄어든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근데 이게 또 한번 사용해보면은 그쵸.
음, 네, 맞아요. 소리는 적응이 되더라고요. <laughs>
소리가 중요하지 않다. 이 더운 거 막 땀 삐질삐질 흘리는 것보다 그냥 에어컨 시원하게 있는 게 훨씬 좋다.
네, 맞아요. 헤드폰 끼면 되니까.
진짜 일 인 방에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없을 때는 어떻게 살았나 모르겠습니다.
음. 어, 그리고 이쪽에 또 처음 보는 이거 충전기인가요?
아, 예. 요거는 벨킨 제품인데 쓰리 인 원 해가지고 여기도 이것도 맥세이프 되는 거거든요.
오, 네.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네.
맥세이프로 충전할 수 있고 에어팟 충전할 수 있고 애플 워치까지 충전할 수 있는.
네. 네.
어, 그리고 이 친구의 용도는 뭐죠, 여기서?
요거는 그냥 아이패드 거치대인데 라라밤인가? 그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한 건데 요게 제품이 이제 각도 조절이 잘 되더라고요.
네네.
그 뭐, 예.
어, 좀 부드럽게 되는 느낌이네요.
그 되게 낮게 놓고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이렇게 놓고서 이제 그 컴퓨터 본체 앞에 놓고 이제 쓸 수도 있고 펜 작업도 할 수 있고 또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네. 아, 펜 작업을. 아, 아, 아. 네네.
이렇게 놔도 넘어가지 않더라고요.
네. 요 헤드폰은 어떤 제품이죠?
젠하이저 레퍼런스 헤드폰인데 저도 헤드폰은 최근에 관심 가지게 돼서 추천받아서 구매한 거거든요.
네네. 어, 네네. 네네.
일단 소리는 좋습니다, 되게.
어, 왜 레퍼런스 헤드폰을 근데 구매를 하셨어요? 보통 레퍼런스 헤드폰은 소비자용 그런 것보다 좀 약간 밋밋하다? 살짝?
그쵸.
플랫해서?
귀가 그렇게 예민한 편이 아니라 착용감을 제일 우선시해서, 저 머리가 좀 큰 편이어서 <laughs> 장시간 쓰면은 좀 머리가 아픈 헤드폰들이 많더라고요.
아, 네네. 네. 아, 그쵸. 생각보다 진짜 푹신푹신하게 나왔다. 그래도 장시간 착용하면 머리가 아파요.
어, 네, 맞아요. 그래서 착용감 위주로 보니까 이제 레퍼런스 헤드폰들을 많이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아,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직접 써보니까 또 가볍기도 하고 착용감이 좋더라고요.
오, 네. 아. 오, 근데 진짜 가벼운 편이네요.
네.
제가 알고 있는 보통 헤드폰 하면은 일반적으로는 뭐 소니라던가 뭐 에어팟 맥스 이런 것들에 비해서 엄청 가벼운 편인 것 같아요.
네.
이거.
네.
가격대가 혹시 어느 정도인가요?
요거는 한 칠십만 원 정도 할 거예요.
아, <laughs> 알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그럼 요건 이제 따로 선을 연결해가지고 사용을 해야 되는 거네요?
네, 이제 자세히는 모르는데 하여튼 저게 있어야지 좀 제 성능을 낼 수 있다 그래서 이게 좀 가성비 제품으로 저거는 한 이십만 원 정도 합니다.
네네. 요게 이제 대... 그렇군요. 이게 이십만 원대가 이제 가성비로 가죠. 오디오로 가면은.
어, 네. 저도 알아보니까 백 단이 넘는 게 기본이더라고요.
그렇죠. 아니 근데 여기 진짜 선정리가 <laughs> 어마어마하네요. 지금 위쪽에 그 배선 홀더?
아, 네네.
네, 홀더 같은 걸 따로 해가지고 진짜 엄청 깔끔하게 돼 있네요. 여기 밑에 쪽에 살펴보면은 와, 좋습니다.
불을 좀 켜드릴까요? 네.
야, 어마어마하다. 아, 선이 그래도 좀 밑으로 살짝 나올 법도 한데 아예 안 나와 있네요. 아예. 요거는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그 피브이씨 전선 몰, 아, 몰딩이라고 그러나?
어, 네네.
그걸로 이제 붙여가지고 한 건데, 어, 요게 깔끔해 보이고 되게 좋긴 한데, 이제 뭐 장비 하나 추가하거나 <laughs> 빼려면 너무 힘들어가지고.
요걸로. 네네. 와, 네. 그니까요. 이게 진짜 선정리가 한번 해보면 아시겠지만 이 보-, 눈으로 봤을 때는 와, 깔끔하다, 아, 이거 사가지고 하면 되겠구나.
맞아요.
안 돼요. <laughs> 진짜 안 돼요. 이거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요, 이게.
그래서 이거 선정리 한번 하려면 기어 들어가서 누워가지고 이제 천장 보고 한 세네 시간씩 <laughs> 해놓고 나면 뿌듯하긴 하더라고요.
그니까요. 아, 특히나 이제 여기는 이제 화면의 뒤편 쪽에 이제 침대가 있으니까 누웠을 때 딱 보이는 위치라 누울 때마다 약간 이거 좀 뽕이 살아올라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인데요.
그쵸.
아, 그럼 혹시 좀 제가 놓치고 가는 게 좀 있을까요?
아, 요 제품이 이제 그 엑스박스 디자인 랩이라고 개인이 커스텀 해가지고 만들 수 있는 거거든요.
아, 네. 아, 직접 커스텀을 해가지고 만드는 거예요?
네, 여기 보면은 닉네임도 이렇게 놓을 수 있고,
음. 아, <laughs> 아니, 한번, 네, 양파님.
<laughs> 요거, 요런 거부터 해서 요런 거 하나까지 색상이랑 재질 다 커스텀 할 수 있습니다.
어. 이야, 와, 좋다. 이 커스텀 따로 하면은 또 좀 가격대가 좀 달라지.
한 이십육만 원 정도? 한 제작하면은 이 주에서 한 달 사이 정도 걸리더라고요.
어, 네네. 아, 그래요?
네.
아, 근데 이런 거는 커스텀 한번 하면은 또 만족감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할 때마다.
네.
네, 그럼 이렇게 오늘 데스크셋업 소개를 해주셨는데 혹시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에이트님 채널에 저번에 등장하셨던 최초인님, 예, 그분이랑 지금 제가 같은 오픈 톡방에 있거든요.
아, 네네. 아, 네네네.
마이 데스크테리어라고 거기 톡방에서 뭐 서로 정보 공유도 하고 이러고 있으니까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저도 바로 다 냉큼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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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